안녕하세요. 요즘 같은 침체기에 도움을 드려 웃음을 만들어드리는 코인 활력소입니다. 오늘은 카르다노에 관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리려고 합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슈는 카르다노 커뮤니티의 중심 트위터 계정인 에이다웨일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빅 테크 또는 기술 거물이 암호화 산업에 진입할 것이라고 예측했는데 기술 대기업이 암호화폐에 진입할 것입니다. 애플코인은 놀라운 스마트 계약을 갖고 규제된 금융 상품을 제공할 것이며 대부분의 암호화폐는 그들과 경쟁할 것입니다. 그때까지 카르다노는 완전히 피투피 분산되고 자치될 것입니다. 라고 언급한 바 있는데 카르다노 네트워크의 중심에는 네트워크 운영을 유지하고 분산 노드를 감독하는 에스피오가 직접 운영하는 삼천이백이십구 개의 stake pool이 있는데 카르다노의 탈중앙화로 인해 블록체인 운영에 대한 책임이 stake pool에 맡겨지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분산 노드 간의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연결과 네트워크가 장애에 대한 복원력을 갖도록 하는 것이 이 분산화 드라이브의 핵심 구성 요소입니다. 이어서 다음 이슈는 카르다노의 설립자인 찰스 호스킨슨은 지금 당장 인풋아웃풋을 떠나기에는 너무 많은 위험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최근 호스킨슨은 본인의 유튜브에서 은퇴하여 들소와 놀지 않을 것이라고 언급했는데 호스킨슨은 소셜미디어에서 계속 보게 되는 악설, 증오, 담즙에 대해 불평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매일 끔찍한 말과 행동을 하고 내 지식에서 자격증명, 성실함, 몸무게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공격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사람들이 카르다노의 진행 상황에 대하여 거짓말을 할 때 당황스럽다고 언급했으며 아직 승리할 것이 남아있는 한 타월을 던지지 않을 것이며 향후 십 년이 인류에게 매우 중요할 것이라고 예측했는데 찰스 호스킨슨의 은퇴 소식은 최근 폴카닷의 설립자인 가빈 우드가 은퇴하면서 cryptocurrency 커뮤니티의 일부 구성원은 호스킨슨이 그의 리더십 역할을 포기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 추측하면서 나왔다고 합니다. 또한 호스킨슨은 최근 비디오에서 최대주의에 대해 비난하면서 암호화폐 산업이 성장하는 것을 훨씬 더 어렵게 만들고 있다고 주장했으며 극대주의는 나한테 전혀 의미가 없었습니다라며 비트코인 maximalist가 스마트 계약을 비트코인으로 가져오기 위해 카르다노의 기술 사용을 고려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금일 브리핑 드릴 마지막 이슈는 카르다노가 하향 반전을 일으킬 수 있는 심각한 저항에 직면했다고 하는데 시장에서 십육 일 동안 랠리를 펼친 후 카르다노는 특히 지원 부족으로 이더리움의 라이벌에게 역전점이 될 수 있는 차트에서 가장 심각한 저항 수준에 직면했다고 하며 오랜 기간 동안 카르다노의 가이드라인 역할을 했던 오십 일 이동평균을 깨뜨렸음에도 불구하고 자산은 또 다른 저항에 직면했는데 바로 구월에 형성된 추세선입니다.
지난 십일월 오일에 하루 거래량 급증에도 불구하고 거래자들은 거래량 프로파일 지표가 현재 가격 수준에서 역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가장 높은 하강 경향을 나타내기 때문에 암호화폐에 대한 지원을 천천히 중단하고 있으며, 다른 디지털 자산과 비교할 때 카르다노는 나중에 복구의 기반이 될 통합 채널에 진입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불행히도 에이다가 개발 분야에서 거둔 모든 성공은 시장에 적용되지 않았고, 카르다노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수익성이 가장 낮은 자산 중 하나이며 시월 관련 데이터에 따르면 에이다의 수익성은 임계값인 십오 퍼센트 아래로 급락하여 일반적으로 단기 이익을 목표로 하는 대다수의 암호화폐 투자자들을 더욱 압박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금일 이슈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고, 이어서 에이다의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려볼까 하는데, 이제는 카르다노가 히드라 하드포크가 성공적으로 진행되어도 에이다의 가격에는 큰 영향을 주지 못할 것이라는 예측도 많아지고 있고, 카르다노의 여러가지 성공적인 업그레이드가 더 이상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반적인 개미 투자자들은 가격 변동성이 큰 암호화폐에만 관심을 가지다 보니 카르다노에 점점 관심이 줄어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장에서 에이다가 인기가 없는 가장 큰 이유는 전반적인 시장 침체기에 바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면서 적시의 모멘텀을 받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최근 전반적인 시장이 다시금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다가오는 히드라 업그레이드 이후에 에이다가 크게 상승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으며, 시장이 안 좋을 때 움직이는 사람들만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에이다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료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